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이 오늘 15차 국무회의를 통해서 민생 안정과 수출 확대 노력에 더해 내수 활성화를 통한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경제 활성화에 매진해야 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윤석열은 지난해부터 우리 경제 핵심 성장 동력인 수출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고 코로나 시기에 크게 증가했던 반도체, ICT 분야의 수출 생산이 위축이 되고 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민생 안정이다 라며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민생, 내수 활성화를 위해서는 중앙정부뿐만 아니라 지자체와 민간이 함께 뛰어야 한다. 관계부처 장관들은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비상한 각오로 임해달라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쉽게 말해 수출 부진은 교역 상대국의 경기 둔화 때문으로 책임을 돌리고 있는 것이고, 위기 타개 방안으로는 내수 활성화를 지시하며 한일 관계 개선에 따른 일본인 관광객 증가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모든 것이 왜 윤석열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경제가 침체됐을 때 대한민국은 그 어느 나라보다도 경제 성장률이 높아 각국으로부터 엄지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당선된 시점부터 해서 급격하게 경제가 망가지기 시작하면서 고금리, 고물가, 고유가로 인한 국민들의 삶은 급격하게 피폐해지기 시작했다는 점에서는 이 모든 책임 윤석열 때문이다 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과대 해석이라고 억지 주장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통령의 자리는 잘해도 잘못해도 모든 책임을 지는 자리라는 점에서 윤석열은 이 모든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놓은 대책은 더 기가 막힙니다. 추경호 부총리는 내수 경기 활성화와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최대 600억 원의 재정 지원을 하겠다라면서 총 100만 명에게 1인당 숙박비 3만 원씩, 그리고 19만 명에게 휴가비 10만 원씩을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나물의 그 밥입니다. 내수 경기 활성화를 시키려면 물가를 안정시키는 것이 우선순위라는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이고, 공공요금 인상과 난방비 요금 폭등 같은 현안들에 대해서 원점으로 돌리는 것이 더 내수 경기의 활성화가 될 텐데, 서민들의 주머니는 탈탈 털어가면서 숙박비, 휴가비를 지원하겠다며 관광 활성화를 시켜 내수 경기를 되살리겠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경제부총리 수준인 것입니다.
국정 운영 능력이 1도 없는 자들이 수두룩하게 모여서 이런 탁상 행정이나 하고 있으니 나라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안보 등등 할 거 없이 단 한 군데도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이 없습니다. 나라 안팎으로 윤석열이 사고치는 바람에 국민들이 지금 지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각종 여론조사에서 윤석열의 지지율이 하락했다는 보도와 국힘의 지지율이 하락했다는 조사들이 일제히 발표가 됐습니다. RN서치에서는 민주당의 지지율이 47.1%, 국힘당 35.9%로 격차가 무려 11.2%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윤석열의 국정운영 조사 지지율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나라를 팔아도 지지한다는 30에서 35%의 지지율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같은 여론조사 추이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국민들은 윤석열 정권의 총체적 난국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민주당에게 니들 윤석열 정권 견제 똑바로 해라 라고 주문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더 높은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국민의 주문에 응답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고, 그것이 정권에 대한 비판으로만 그치면 안 되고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최선을 다해서 다방면으로 열심히 하고는 계시지만 지금보다 더 많은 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뛰어다녀야 더 큰 지지를 받게 될 것이고 차기 총선에서 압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차기 총선까지 아직도 1년이나 남았다는 거, 아직도 윤석열 정권이 채 1년도 되지 않았다는 것이 그저 답답할 뿐입니다. 오늘 민주당 최고회의에서 이재명 대표는 또 한 번 윤석열 정부의 친일 외교 또 부자감세를 추진하고 민생의 고통에는 안중에도 없는 윤석열 정부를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야당의 충고나 경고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국민은 안중에도 없이 닥치는 대로 나라를 말아먹고 있는 윤석열의 심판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바라고 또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일본이 전쟁 범죄를 부정하는 내용의 초등 교과서를 승인했습니다. 예전 교과서에서는 강제 동원은 물론 강제 징병에 대해서도 참여, 지원 같은 표현들로 강제성을 부정했습니다. 수백만 조선인들을 희생시킨 침략전쟁의 책임 자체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명확하게 실현한 역사 도발입니다. 특히 독도는 일본 고유 영토라는 억지도 모든 교과서에 실렸습니다. 독도는 가장 먼저 일제에 침탈당한 곳입니다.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주장은 식민 침탈의 불법성을 부정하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의 도발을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그러나 정부의 잘못도 큽니다.
굴욕적인 퍼주기 외교가 일본에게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신호를 보냈기 때문입니다. 간도 쓸개도 다 내주고 뒤통수까지 맞고 있는 격입니다. 정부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일본의 도발에 맞서야 합니다. 양국 관계를 3.16 외교 참사 이전으로 원상복구시키겠다고 선언해야 합니다. 결자 해지해야 합니다. 대통령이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일본의 역사 침략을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독도의 날 입법과 굴욕 외교에 대한 국정조사를 서두르겠습니다. 대통령이 내년도 예산의 재정 기조를 현행대로 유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초부자와 재벌에게는 막대한 특혜 감세를 펴주는 편향적 정책을 계속 고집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민생의 고통은 안중에도 없어 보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특권 재정 정책의 성적은 이미 낙제점으로 확인됐습니다. 법인세, 종부세 같은 초부자 감세로 지난 1월 한 달에만 국세 수입이 전년 대비 7조 원이나 감소했습니다. 반면에 부자들 세금 깎아주면 늘어날 거다라고 장담했던 투자와 소비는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낙수 효과를 밀어붙이다가 경제 활성화는커녕 나라 살림만 펑크난 꼴입니다. 다자녀 무상우유, 학교 밖 청소년 교육 지원 수당 같은 서민들에게 꼭 필요한 정책들은 줄줄이 멈추고 말았습니다. 고통받는 국민을 우선 지원한다는 재정정책의 기본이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그런데도 정부 일각에서 세수 부족을 핑계로 유류세 인하 폐지 축소를 들먹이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불성설입니다. 재벌과 초부자들 퍼주다가 비어버린 곳간을 채워보겠다고 서민 호주머니 터는 격입니다. 이런 걸 보통 가렴주구라고 합니다. 유류세 인하 폐지 축소는 물론 전기요금 같은 공공요금 인상 시도를 멈춰야 합니다. 민생경제의 고통이 극심합니다. 이런 때에 서민 증세를 하고 복지 예산을 줄이는 것은 민생을 사지로 내모는 것입니다. 불평등과 양극화를 조장하는 잘못된 재정 기조를 철회하기 바랍니다.
자, 한편 조국 전 장관이 북콘서트에서 방청객과의 질의응답 과정 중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밉고 서운하지 않았느냐라는 질문을 받자 아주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하셨다. 문재인 대통령을 모셨던 수석 보좌관으로서 답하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라며 즉답을 회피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하신 정책, 국정 운영 등에 대해서 지금 비판하시는 분도 있고 불만을 갖고 계신 분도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 의의도 있고 한계도 있을 텐데 그 모두를 함께 아울러 평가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평가는 물론 각자의 몫입니다. 그러나 조국 전 장관 개인에게 마음의 빚을 졌다고 말했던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까지도 조국 전 장관 가족에게 이렇다 할 사과 한마디, 위로의 말 한마디 없습니다. 조국 전 장관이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하셨다라고 말한 그 한마디에서 조국 전 장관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충분히 가늠이 됩니다. 조국 전 장관 가족이 속히 명예를 회복하고 안정을 되찾는 날이 하루라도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